자, 오늘은 음악 시험을 보겠다. 너희들이 원하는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대로 불러야 한다. 먼저 후션배. 네. 지금부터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겠습니다. 아기 상어 또로로또로 귀여운 또로로또로 바닷속 또로로또로 아기 상어. 후션배 잘했는데 백 점에 반을 주겠다. 너 오십 점. 나쁘지 않아. 자, 그 다음 시르폰스나티아. 네. 자, 노래를 부르겠습니다. 아스타파니나 팔리 찰라 빠kalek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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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스타빈나 팔리 찰라 빠kaleki 빠kaleki 디 디디리리리리리 빠kaleki 땡땡땡땡 비니리리리리리 빠kaleki 땡땡땡땡땡. 무슨 말인지 알 수 없어서 삼십 점. 음, 그래도 나쁘지 않아. 자, 다음 그라메샤. 네. 자, 노래 부르기 시작이니라. Cause I'm was like boy, I 야, 넘치지? 그럼 빵점! 저 다음 딘두쉬랜드. 네. 십 점. 어, 좋았어. 자, 마지막 에스타틀란드. 예! 자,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겠다. 하나, 둘, 셋, 넷. 중학생 세 명이 함께 있어. 삼 학년, 이 학년, 일 학년. 삼 학년은 오타쿠, 이 학년은 중이병, 일 학년은 장난꾸러기. 으쓱으쓱 망한다. 헉, 너 개사할 줄 알아? 저 같은 말썽꾸러기도 개사할 줄을 안다고요. 그래서 저 몇 점입니까? 너 노래를 잘 부르는 걸 보니 백 점 받는 거야. 나이스! 진짜 기분 좋아! 예!